서울 다이너스티 변화가 굉장히 많습니다. 썰도 많이 풀렸고요. 뭐 여러가지 은퇴, 그다음 영입 오피셜 다 나온 동부지역 2021 시즌 12승 4패 플러스 18점 동부 3등의 주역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들이고요. 이제 자, 피츠 프로핏 재계약 했고요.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선수도 계약 연장 옵션이 발동이 돼서 남게 됐고, 새별비 선수, 제스처 선수는 계약 종료 은퇴 선언을 했고요. 그리고 마블 선수 계약 종료, 투유 선수, 아나모 선수도 계약 연장 옵션은 발동이 안 돼서 계약 종료가 됐고요. 그리고 나서 이 신규 영입, 내년 스머프, 그리고 탱커 라인의 스머프, 그리고 딜러 라인의 스토커, 힐러 라인의 이제 빈다임, 쪼낙 선수까지 들어오게 됐습니다. 어때요, 여기? 홍현성 해설.
일단 뭐 서울 다이너스티 같은 경우에 워낙에 이제 아카데미에서 콜을 워낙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laughs> 가장 또 이제 눈에 띄는 거는 뭐 콜 거 많은 분들이 예상을 했어요. 워낙에 이제 기존에 있었던 투유 선수라던가 크리에이티브 선수도 이제 기존 팀에서 call-up을 했던 선수니까. 근데 이제 새로 들어온 스머프와 쪼낙이 일단 서울이 정말 이번에 공격적인 영입을 하겠다라는 말을 그대로 보여준 게 아닌가.
이 정말 서울 다이너스티는 뭔가 많아요. <laughs> 이슈도 많고 뭔가 여러 가지 진짜 변화도 딱 크고 진짜 임팩트 그냥 오른쪽에 딱 보시더라도 이제 뭔가 스머프 막 쪼낙 탁 영입 딱 박혀 있고, 굉장히 그 팀에서 영향력 있던 선수들 데려왔고, 뭐 기존에 있던 막 잘하던 딜러들 그대로 다 잘 재계약 우린 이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가게 변화가 좀 있습니다.
일단 쪼낙 선수는 워낙에 그 시장에 나오자마자 뜨거운 감자였기 때문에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돌았고요. 그리고 아마 대다수의 팀들이 욕심을 냈을 거예요. 비딩을 실제로 넣었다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여기 와라. 우리가 최고 대우해주겠다. 어떻게 해주겠다. 근데 아마 이제 킹리적 가심으로는 쪼낙 선수 본인이 서울을 고르지 않았을까. 왜냐면 연고지인 것도 있고 한국인 것도 있고 그리고 평상시에 프로핏 선수랑 또 큐도 많이 돌리기 때문에 이제 게임하기도 편할 거라고 아마 본인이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여러모로 그리고 환경이 서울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번에 좀 본인이 이제 그 전년도에 아무래도 그 상대적으로 동생들이랑 좀 게임을 많이 했었잖아요. 어린 그 신인들이랑 많이 좀 게임을 했었을 때 느꼈던 좀 부담감들 좀 내려놓고 이제 좀 편하게 게임을 하기 위해서 팀을 좀 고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스머프 선수도 그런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쇼크에서 이룰 것도 좀 많이 이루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는 한국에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모든 선수들의 이제 종착지는 서울이 될 가능성이 전 높다고 보고요.
이제 외국에서 서부에서 우승을 해도 결국 한국 선수라면 서울에서 우승을 하는 게 아마 목표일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게 아마 좀 명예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좀 높을 것 같고, 그리고 스토커는 많은 분들이 또 바라시는 대로 콜업이 됐기 때문에 기대가 또 많이 되는 건 사실이고요.
저 일단 이번 시즌 피츠와 프로핏의 엄청난 이제 특히 피츠 선수가 작년에는 좀 아쉽다, 약간 좀 기복이 있다, 이런 좀 평을 좀 데뷔 때부터 받았던 선수인데 올해 그런 평을 완전히 이제 없애버리고 매 시즌 거의 캐리 머신, 심지어 솜브라까지 이제 정말 잘하고 립 선수가 그 다음, 나 다음 간 솜브라는 피츠다 이런 말을 했을 정도로 피츠 선수가 날뛰고 젠지에서 오랫동안 키웠던 스토커 선수를 call up하는 것까지 하면 이제 프로핏 선수 기존에 워낙 이제 잘해줬었고 올해 조금 힘들었지만 스토커까지 있으니까 걱정 없다가 이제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희망 회로고요. 이제 불행 회로를 좀 던지면요.
불행회로.
네, 불행 회로 갑니다. 지금까지 젠지가 call up해서 잘 된 적이 없어요.
어허!
와우.
Oh shit, oh shit, oh shit.
실제로 지금 젠지 승강전에서 떨어져가지고요. 지금 3부에 있습니다. 3부. 그래서 선수들 다 임대로 간 거예요. 임대로 간 선수를 call up을 한 거고.
지금 듣고 계신, 네.
근데 이제 지금 네, 분명 누가 듣고 있을 텐데, 이제 팩트니까.
아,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네네.
결국에 이제 call up한 투유 선수 지금 계약 연장 옵션 X 돼 있잖아요. 크리에이티브 선수도 아나로 정말 잘하겠지만 올해 약간 좀 아쉬운 장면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 근데 이제 빈다임 선수와 스토커 선수 물론 좋은 자원이지만 이제 서울 팬분들의 걱정은 근데 우리가 call-up을 한 거 다 좋아. 근데 이 두 선수가 리그에 와서도 이제 컨텐더스 무대만큼 맹활약을 펼칠 수 있을까라는 거에 약간 물음표가 달릴 수도 있죠.
맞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무게감이 좀 다르죠.
그리고 이제
스머프 쪼낙 선수랑은.
근데 이거는 이제 젠지 구단 자체가 이제 call-up, 약간 아카데미에서부터 이제 젠지 연습생부터 젠지 이제 컨텐더스 팀, 그 다음에 이제 서울 다이너스티까지 그 구조를 만들면서 이제 call-up을 해온 거라 점점 그 call-up하는 선수들의 그런 숙련도나 어떻게 보면 올라와서 이제 리그에서 데뷔해가지고 더 좋은 성적을 낼 가능성은 아마 작년보다 올해가 높고 올해보다 내년이 더 높겠지만 이제 좋은 자원 call-up했는데 과연 이 멤버로 서울이 우승할 수 있을까는 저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보드진에 좀 달려져 있다 생각해요.
동의합니다.
왜냐하면은 서울 다이너스티가 솔직히 매 시즌 멤버가 나빴다라는 평을 받진 않았어요. 항상 멤버 괜찮네. 게다가 이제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굉장히 좀 공격적인 영입을 안 했다고 저는 생각 안 하고 제스처 프로핏 데려온 것만 봐도 솔직히 되게 좋은 영입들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누구의 잘못이라는 게 아니라 이 선수들의 마침표는 제가 봤을 때 보드진이 좀 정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아직 오피셜이 안 난 그 보드진까지 봐야 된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적극 동의합니다. 이거는 사실 이 선수들이 올해 그 경기를 펼쳤었던 모습, 그리고 제가 중계를 할 때도 되게 의아한 요소들이 사실 팀적으로 되게 많이 보였었죠. 뭐 원래도 뭐 도깨비 같은 팀이다 이런 얘기를 듣기는 했지만, 도깨비라는 얘기는 그만큼 뭔가 내부적으로도 정확한 지금 확립이라든지 준비 이런 것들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라서, 결국은 진짜 딱 어떤 선수들이 오던 간에, 서울 다이너스티에 어떤 선수들이 오던 간에 이 선수들을 좀 확실하게 좀 잡고 갈 수 있고 뭔가 같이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그 보드진이 진짜 제대로 확립이 되면 충분히 강하게 될 수 있는 로스터라고 생각이 들고, 그게 아니라면 여전히 약간 전부 다 그냥 물에 던져놓은 것처럼 따로 헤엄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 뭐 추가적으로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이제 쪼낙 선수가 그 영입될 때 뭐 서부 쪽에서 쪼낙 선수를 데려오기 위해서 굉장히 큰 딜을 큰 금액으로 우리한테 와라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다. 하지만 그는 서울에 왔다. 뭐 이런.
그만큼 지금 이 스쿼드의 value나 밸런스는 굉장히 좋습니다. 되게 세고요. 그래서 말씀해 주셨던 그 코감진, 코칭 스태프의 역할이 굉장히 좀 그 어느 때보다 좀 중요해 보여요. 이거는 이 스쿼드를 들고 성적이 안 나오면 그 어떤 때보다 아마 부담이 좀 셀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진짜 말 그대로 탱킹이 제대로 가능한, 그러니까 이 스쿼드는 사실 어떻게 보면 스타 플레이어가 굉장히 좀 많이 좀 들어가 있는 그런 스쿼드잖아요. 프로핏 선수라든지 스머프, 쪼낙. 스쿼드의 절반이 지금 스타 플레이어거든요. 이거를 다 품고 갈 수 있는 진짜 조직의 보스나 아니면은 이제 가족의 아빠나 아니면 형제의 완전한 맏형 같은 느낌의 확실히 이 집단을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좀 강한 캐릭터의 코치나 헤드 코치나 이런 분이 좀 잘 끌어주셔야 좀 잘 굴러갈 것 같아요. 잘못하면 와해되거든요.
네.
스타가 너무 많으면.
사실 어느 정도 로스터는 이제 딱 보여요. 네, 내년도 5명이서 이제 주전 로스터로 나와야 되는데, 일단 뭐 탱커에 스머프 있고요. 뭐 딜러에 이제 피츠 프로핏 스토커, 힐러에 빈다임 쪼낙이기 때문에 일단 당장 로스터를 꾸릴 수는 있는 상황까지 여러분들이 되게 많은 게임을 그림을 그리실 수 있는 로스터까지 좀 공개가 됐다. 크리에이티브 선수까지 해가지고 지금 6명 선수 다 있는 거라서 7명이죠 지금?
네.
네, 7명의 선수가 있는 거라 되게 뭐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림은 많습니다.
제가 아까 너무 좀 이제 불행회로를 세게 박았기 때문에 행복회로도 살짝 돌리면요.
이번에 행복회로.
예. 밸런스를 맞춰야 되니까.
젠지 소속 스트리머 장지수가 얘기하는 서울의 이제 불행회로보단 행복회로.
네, 행복회로, 행복회로.
네.
일단 말씀하셨잖아요. 서부에서 쪼낙 선수에게 빅딜을 제시했다. 그것도 한 팀이 아니라 여러 팀이. 근데 그걸 거절하고 서울로 왔다. 근데 지금 쪼낙 선수가 가장 지금 필요로 하는 건 사실 뭘까요? 제가 봤을 때 쪼낙 선수는 굉장히 이제 이번에 아쉽게 뉴욕 막판에 갔을 때 으쌰으쌰하는 분위기에서 떨어졌을 때 인스타 올린 것도 그렇고 쪼낙 선수는 우승에 대한 욕망이 굉장히 큰 선수예요. 제가 봤을 때. 모든 선수들이 다 그렇겠지만 쪼낙 선수가 지금까지 데뷔해서 온갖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시즌 MVP도 받고 스테이지 우승도 했지만 딱 하나 못한 게 그랜드 파이널 우승이란 말이에요. 본인 커리어에서.
그렇죠.
근데 이 선수가 서울을 골랐다?
어?
심지어 조건이 좋은 서부 팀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서부에 지금 쪼낙 선수 같은 정말 피지컬 좋은 sub healer role을 찾는 팀들이 널렸는데 여기 서울을 골랐다.
어허.
그럼 쪼낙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서울에서 그랜드 파이널 우승이라는 가능성을 본 거예요.
오호.
왜냐하면 이제 선수들이 물론 이제 돈에 조금 더 치중되는 선수도 있고 우승 커리어에 조금 더 치중이 되는 선수인데 제가 봤을 때 쪼낙 선수는 이제 정말 우승만 이루면 되거든요. 우승 커리어에 목마른 선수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저는 이제 스머프 선수의 영입이 정말 큰 영입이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투탱에서 원탱으로 바뀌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투탱이 메인탱, 서브탱 제가 계속 그 롤 고정된 게 안 풀렸다고 한 게 그만큼 탱커 조합과 탱커의 그런 합이 무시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뉴욕 보세요. 윈디가 잘 풀릴 때와 못 풀릴 때, 그 못 풀릴 때 정말 완벽한 조건을 이제 5월달, 6월달에 제대로 보여줬잖아요. 뛰면 윈스턴 터지고. 근데 이게 원탱으로 가면요, 이런 문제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탱커가 툭하게 플레이하고 이제 이타적으로 플레이하고 탱커 합을 맞추고 뭐 전선을 구성하고 뭐 땅 따먹기를 하고 이런 플레이에서 원탱이 되면 그만큼 탱 하나가 줄기 때문에 탱커의 유지를 급감한단 말이에요. 투방에서 방패 하나가 되는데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경쟁력 돌릴 때 메인탱이 던진다고 생각해보세요. 우리 팀 윈스턴 그냥 들어가서 꼬라박고 죽어요. 그럼 우리 팀 전선 유지가 아예 안 되죠. 엉망진창이 되잖아요. 바로 우리 딜 힐이 얼마나 잘하던 간에. 근데 원탱으로 가면서 지금보단 조금 더 탱커의 그런 움직임이 제가 봤을 때 피지컬이 1순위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은 약간 탱커가 좀 뇌지컬도 많이 필요한, 피지컬보단 뇌지컬이 더 중요할 수도 있는 포지션이라면 원탱으로 가면 정말 피지컬. 근데 스머프 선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그런 피지컬 쪽에 좀 특화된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생각해보면은 굉장히 좀 좋은 영입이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서울 다이너스티의 행복회로다.
네. 저는 그래서 사실 지금까지도 이제 딜러 유저가 탱으로 전환한 경우가 몇몇 있었잖아요. 하이드레이션 선수도 그렇고.
네.
만약에 탱커에 대한 영웅이 좀 늘어나고 지금 막 썰 도는 것처럼 어떤 딜러가 탱으로 간다더라 이런 걸 생각해보면은 딜러 유저에서 탱으로 표변한 선수 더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피지컬이 확실히 중요한 포지로 가면서.
되게 많은 좀 변화가 생기겠죠. 아무래도 내년 자체가 또 오버워치 2고 워낙 밸런스적인 요소도 좀 바뀌고 뭐 가장 큰 역시 탱커 하나로 바뀐다라는 거, 이런 것들 때문에 뭐 더 많은 게 나올 거예요. 사실 아직 이제 지금 10월 말이기 때문에 내년도 리그 할 때까지 시간이 되게 많이 남아가지고 되게 다양하고 신기한 소식들이 많이 들려올 거라서, 어쨌든 서울 다이너스티는 언제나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그런 또 팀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런 영입 썰이라든지 뭐 영입 오피셜 이런 거 나왔을 때 굉장히 많이들 좀 놀라시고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고 했을 텐데, 진짜 딱 보이더라도 지금 장지수 해설께서 짚어주신 대로 여러 가지 좀 걱정되는 요소도 있지만 역시 기대되는 요소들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또 생각을 해주시면 굉장히 좀 재밌게 기다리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역시나 들고요.
그럼요.
여기서 뭐 하나 더, 아, 네네.
하나 얹어도 됩니까? <clears throat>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무슨 뭐 자꾸 어디서 주워 듣는 거예요?
굉장히 재밌을 것이다. <clears throat>
아니, 비둘기예요?
뭐가요?
뭐 이렇게 어디서 모이를 주워 먹고 와요 계속.
끝이에요? 아니 근데 이건 비둘기가 아니라 비둘기가 오다가 중간에 대성에 떨어졌는데?
<laughs>
뭐라고? 굉장히 재밌을 것이다가 끝이에요?
아니
뭐 이런 얘기를 또 이게 대충 이제 주워 들었습니다.
저도 한마디 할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아니, 재밌을 겁니다가 썰이면은?
아무 말이나 던지면 되지. 재밌을 것 같 기대해도 좋다.
근데 저는 지금 장지수 해설 얘기 듣고 약간 좀 더 얹이고 싶은 얘기가 있는 게 뭐냐면, 썰 중에 어쨌든 서부 쪽 팀에서 쪼낙 선수한테 금액을 세게 부른 팀이 있었다.
네.
그런데 또 서울에 왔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결국에 우승을 하고 싶어서 왔다는 소리인데, 근데 쪼낙 선수뿐만 아니라 스머프 선수도 같이 왔단 말이에요.
네.
굵직굵직한 영입들을 꽤나 했는데 이 선수들을 데려오기 위해서 어떤 얘기를 했을지가 저는 어느 정도 좀 유추가 되거든요.
네.
그럼 결국엔 우승을 우리는 목표로 해서 갈 건데 우리는 이 멤버로 할 것이고 코감진은 또 이런 멤버로 갈 것이다라고 얘기가 되지 않았을까요?
이미 어느 정도 보드진의 그런 구색도 갖춰졌을
님?
네.
것이다.
그래서
그러면은 약간 이걸 풀자면 그럼 이제 딱 선수들 얘기를 듣고 '아 그 보드진이라면은 우승 가능성 있지.'라고 생각할 정도의 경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겠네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뭐 들은 건 없어요.
설마.
갑자기 제가 장지수 오버워치 감독으로 올 건데 "너 올래 내년에 우승할 수 있어." 하면 "뭔 개소리야." 하겠지만 <laughs>
장지수?
그래서 예를
그러나 이게
여기서
들어서 우승 경력이 있는 예 뭐 쇼크라든가 상하이 감독 출신이 온다 그러면은 "오!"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것처럼.
그러니까 뭔가, 예.
그 생각이 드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어느 정도 이런 구색을 갖추기 위해서는 진짜 우승 경험이 있는 보드진 이라면 어허,
그러면 후보를 봤을 때 이거 올해 우승을 한 상하이 쪽에서 혹은 그 전에 우승을 한 쪽에서
뭐 쇼크.
그렇죠.
근데 그 조건이면 저는 이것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올해 파반이 돌아왔잖아요.
어허허허. 어허!
어?
<laughs> 어허허!
그러면 누구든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파반도 돌아오는 마당에 누구든 못 와 지금. 그냥 다 오라 그래. 다. Welcome to Overwatch.
실제로 지금 실제로 상하이 쪽에서 원래 코칭 스태프를 하던 그 제이필 코치랑 이제 동수 코치였나요?
Welcome to Overwatch 2.
네네.
네, 그 두 분도 지금 FA로 알고 있는데.
야, 이거. 어디까지나 지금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어딘가 오피셜이라든지 썰이 아니라 지금 보이고 있는 이런 서울 다이너스티의 어느 정도 완성된 로스터에 의해서 저희가 그냥 상상하고 추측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예, 오해 없으시기를.
네. 근데 저는 야인들이 돌아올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번에 파반 코치님도 돌아오셨고
야인이요? <laughs> 아, 그렇죠.
서부 지역 쪽에도 건바라는 코치님이 돌아오셨거든요.
아, 맞아요.
네, 은퇴했던 코치님들이 은퇴 번복하고 돌아오시는 분들이 생겼기 때문에 그냥 아예 오버워치를 떠나셨던 분들도 기대해봐도 괜찮겠는데, 서울뿐만이 아니고 다른 팀들도.
그럼 제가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심지수 포춘쿠키님께서
네.
<laughs>
약간 입을 얹은 게 보드진의 그런 멤버 구축이 끝나서 그걸로 쪼낙이나 스머프 같은 우승을 노리는 아니면 우승 경험이 있는 이런 좀 걸쭉한 선수들을 이제 데려왔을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홍현성 해설위원님 말씀은 단순히 이게 지금 리그에서 현역뿐만 아니라 경력이 있는 하지만 올해 작년 동안 리그에서 보이지 않았던 그런 보드진이 돌아왔을 수도 있다. 이거죠. 근데 저희는 그냥 단순히 예상하고 있는 거고요.
유추예요, 유추.
예, 그냥 단순히 그냥 추측.
네, 진짜 유추예요.
유추죠, 유추.
예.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이건 그냥 저희가 이제 토론하면서 충분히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인 거죠.
이게
많은 분들도 그런 걸로 인해서. 근데 이렇게 하면은 서울 다이너스티의 행복회로가 거의 이 정도면 그냥 다 타버렸네. <laughs>
지금 얘기 나온 사람들, 그리고 얘기 나온 사람들만 다 만약에 온다고 치면은 지금 코감진이 몇 명이야 이거?
네, 이쯤은 항상 타요.
아, 8명?
<laughs>
<laughs> 8명이서 지금 와.
1인 1코치 하면 되겠네.
야, 이거는 뭐 그러니까 서울 다이너스티가 물론 뭐 어느 팀이고 다 우승을 노리지 않는 팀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뭐 그래도 서울 다이너스티의 약간 내년도의 그런 포부는 확실히 좀 더 강해 보인다.
<laughs>
뭔가 느낌상 언제까지나 약간 보드진이 공개되면 확실히 좀 그런 그림까지도 더 많은 이제 팬분들 입장에서는 더 좀 구체적으로 승리를 향한 행복회로를 구체적으로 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어서 서울 다이너스티는 항상 진짜 뭔가 재밌어요. 뭔가 이슈들도 되게 재밌고 썰도 재밌고 추측해보는 것들도 되게 다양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요소가 또 될 거고요. 뭐 로스터도 이제 추가적으로 뭐 변화가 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근데 작년에 비해 확실히 올해 조금 더 기대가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더 공격적인 영입과 더 공격적인 리빌딩 확실히 더 보이긴 합니다.
네. 그 얘기 매년 나왔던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저는 이제 제스처 프로핏 때도 굉장히 좀 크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스머프 쪼낙은 거의 한 2배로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어허, 2배다.
네.
내년에는 4배다.
거기에 이제 이번에 보드진도 좀 약간 바뀐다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부분이 이제 좀 크지 않나.
아, 이거는 서울 다이너스티 진짜 팬분들 입장에서는 오늘 이 옵토브리그를 보고 계신다고 하면은 이거는 진짜 어? 내년도? 어? <laughs> 이거 굉장히 기분 좋으실 만한 그런 상황. 하지만 여러분들 앞서서 불행회로를 이미 얘기하고 왔다라는 사실, 불행회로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좀 기대도 되겠지만 많이들 여러분들 또 응원을 해주시는 방향으로 가셨으면 또 좋겠고요. 그래서 네네네, 그럼요.
저기 하나만 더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지금 저 가짜 뉴스 이런 것 좀 <laughs> 그만 좀 올려주세요.
고추 뽑기 또 하나, 예.
지금 제가 지금 커뮤니티도 같이 확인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 합성해서 그 H 모 씨가 그 흘리는 그 떡밥처럼 그 합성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가짜 뉴스 좀 저도 지금 헷갈려가지고 계속 지금 트위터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laughs>
<laughs> 지금 가짜 뉴스 좀, 예, 좀
아니 그냥 H모씨 팔로우 하세요.
볼 겨를이 없으시네요.
오버워치 모든 썰의 99%는 그 H모씨 트위터에서 나오는데 팔로우 하면 되지 왜.
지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니 팔로우 했어. 팔로우 했는데 내가 지금 커뮤니티도 같이 함께 보고 있어서 여기서 보고서 아니 뭔데?
지금 어떤 느낌인 줄 알아요? 약간 그 H모씨 트위터나 H모씨 뭐 인스타나 아니면은 뭐 선수 당사자의 그런 개인 방송 냅두고 유튜브에서 가짜뉴스 보고 온 사람 같아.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이렇다더나 그런 것들이 합성돼서 올라와서 지금 아 뭐야 이거 설마 또 지금 이 사이에 올라왔나 해서 지금 트위터만 벌써 한 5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렇다더라 막 이러면서.
그래서 좀 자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네.
그래도 좋네요. 예, 맨날 경쟁전에서 나 누구 만나서 짜증난다, 열받는다, 욕설 올라오는 것보다는 그 합성짜리 좀 더 건강한 어그로잖아요.
아, 그쵸. 맞아. 많은 분들이 리그에 그만큼 관심이 있다라는 얘기고, 이 이적 현황에 대해서 이게 많이 어그로가 끌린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뭐 되게 크게 봤을 때는 굉장히 바람직한 현상이 아닐까.
네.
이 옵토브 리그의 <laughs> 건그로 굉장히 좋은 영향력을 지금 사회적으로 행사하고 있지 않나. 아, 대신에 이제 그 신PD가 자료를 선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고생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 다시 한번.
예, 겐겔 좀 그만 올려요. 겐겔. 예? <laughs> 그만 좀 올려요.
<laughs> 갤러리 좀 그만해라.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서울 다이너스티의 또 다양한 이야기들을 또 나눠봤고요. 아직 저희가 또 다뤄봐야 될 팀이 일단 동부에서 두 팀 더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서울 다이너스티까지 알아봤고 또 뭐 하실 말씀들 있으신가요? 서울?
아니요, 없습니다.
홍해설은요?
없습니다. 너무 많이 했습니다.
서울 사랑해요. 젠지 화이팅. 자, 됐고요.
<laughs>